니네 둘만 남았으니까 하는 말인데 니네 둘은 꼭한 방에 같이 죽어라 불쌍하게 한 놈만 냅두지 말고 하나 둘셋너 죽을 때까지 나 몰라 문광태 보호사는 왜 1년마다 메뚜기처럼 이 병원 저 병원 정처 없이 옮겨다닐까? 그거 맞추는 애기 내뭐그굴은 네, 여자 환자 간호사 안 가리고 꼬셔대다가 풍기문란으로 쫓겨나는 거다 자, 정답은? 나니까 네가 한때 열렬히 사랑했던 나니까 남자 <laughs> 헛소리 아니야 저는 이병원 실수로 잘못 태어난 엉뚱 씨그 빌어먹을 137번 정자 그게 바로 나걸라 원래 사는 게 죽을 만큼 힘들면 도망이 제일 편하거든 같네. 네가 나에 대해 뭘 알아? 뭘 아는 척 잡고 함부로 까불어. 도망이 가고 싶은 거잖아. 그래서 내가 도와줄라 그러는데. 가자. 나랑. 적당히 하랬지. 수작도 정도껏 부려나네 장단 맞춰서 춤춰줄 여유 전혀 없거든. 내가 납치하는 걸로 해. 나쁜 여건들 내가 하잖아. 납치가 취미야 야아 어디가 내가 미안해 왜날 살리지? 그래, 죽겠지. 그때 죽었으면 <laughs> 깃털이 <깃더미를> 나서야지. <한 살했지. 웃음> 너무 좋아해서 <laughs> 보내줘야 될 때도 있는 거야. 넌 행복하게 살아. 내가 죽을게. 넌뭐 네가 행복해질 수 있다면, 내가 얼마든지 꺼져준다고 정말. 죽었으면 좋겠다 가지마 아, 사랑하면 더잡아 정말. 늘어져야지왜 정말. 가지마 사랑하지 않으니까 안 잡는 거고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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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 소중하지 않으니까 음, 버리는 거라고. 아니? 멀쩡한 두 다리 있고 내 앞엔 길이 있고 난 아직 살아있잖아. 그럼 그냥 가면 되지. 뭐가 문제야? 나 꿈에서 깼어. 너 그냥 나한테 복주 같은 거였어. 잠깐의 이벤트. 진심에내 인생에서 좀빠져주래 그래, 마음대로 해. 난 계속 갈 거니까. 난더 이제 참아지지가 않는다고. 이제 다 성을 넘던 가다 나쁜 놈이랑 쌍으로 붙어 다니니까 온우주의 불행이 우리한테만 덮친 거 아니겠냐고. 이쯤에서 각자 도생하자. 행복한 미래를 위해 제가랑 사랑해! 사랑한다고. 사랑한다니까. 진짜 너무너무 사랑해. 야 사랑한다는데 왜또망쳐아 사랑해. 이제부터는 인생랑그 어떠한 목적지도 지지사 목적지를 정해놓고 달리다가 길을 잃잖아. 그럼 그건 방황이야. 지금 너처럼. 근데 아무런 목적지 없이 떠돌다가 길을 잃지. 그럼 그건 방황이 아니라 방랑이야. 방랑. 방황. 나처럼. <laughs> 나 너랑 놀러 가고 싶어. 지금이야, 가자. 내 인생 막판에 재밌고 지랄이야. 미련 생기게 빨리 찍어.